안녕하세요, Nannyo입니다. 지난번에 쇼츠로 올린 지브리 먼지요정 키링이 합 백만 조회수를 넘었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이 먼지요정 이름이 스스와타리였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직역하면 그을음 요정이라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 훨씬 더 자세한 과정과 비하인드를 풀어볼게요. 제가 다이소에서 구매한 재료는 디아이와이용 털 폼폼이, 천사점토, 크레이프 뜨개실, 그리고 열쇠고리 후크입니다. 이 디아이와이용 털 폼폼이가 스스와타리의 베이스가 돼줄 거예요. 다이소에 없다면 온라인 쇼핑몰에 털방울이나 폼폼이라고 검색해도 많이 뜨는데 역시 가성비는 다이소가 좋더라고요. 디아이와이용이기 때문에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어요. 이 고리를 활용해서 keychain을 달아줬습니다. 바로 눈 먼저 만들어줬는데요. 흰자 바탕은 니들 펠트로 만들어줬습니다. 이거 꼭 골무 착용하고 해주세요. 안 그러면 찔리기 십상이더라고요. 저는 깜빡해서 중간부터 착용해줬습니다. 어, 이때 니들 펠트라는 걸 처음 해봤는데 모서리를 깔끔하게 마무리하는 게 되게 어렵더라고요. 깔끔하게 하기가 어려워서 살짝 잘라내고 접착제 발라서 잔털 정리해줬습니다. 니들 펠트 하시는 분들 정말 존경해요. 진짜 엄청난 인내와 집중력이 필요한 작업이더라고요. 음, 아주 동그랗게 말고 살짝 삐뚤어진 타원 모양으로 만들어줬습니다. 검은 자 만드는 건 아까 산 크레이프 뜨개실 이용해 줄 건데요. 오늘 이거 진짜 유용하게 사용할 거니까 잘 봐두세요. 일단 매듭을 한번 지어주고 그거에 겹쳐서 한 번 더 매듭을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남은 실은 바짝 잘라주고 풀리지 않게 접착제도 살짝 발라줬어요. 그러면 이렇게 간단하게 검은 자가 완성이 되죠? 이걸 흰자 위에 원하는 위치에 잘 붙여줍니다. 완성된 눈알은 폼폼이 위에 붙여주었는데요. 저는 살짝 개구쟁이 느낌을 주고 싶어서 시선이 약간 다르게 붙여줬어요. 눈동자가 조금 잘 보일 수 있게 털 정리도 해줬습니다. 털을 자르기 싫으시다면 폼폼이 심지에 가깝게 붙이지 않고 그냥 털 표면에 잘 부착해주면 됩니다. 이제 팔다리를 만들어줄 차례예요. 엄청나게 가느다랗죠? 이 가느다란 팔다리로 아주 잘 뛰어다니더라고요. 팔다리는 이 털실 그대로 이용해 줄 건데 손과 발은 간단하게 매듭을 통해 만들어 줄게요. 아까 검은 자를 만들었던 것처럼 매듭을 이, 삼 부에 지어줬고요.
댓글에 팔다리를 어떻게 연결하냐는 질문을 많이 주셨는데 전 이렇게 바느질로 이어줬습니다. 중앙 심지에 바늘이 아주 잘 들어가거든요. 저기 저 녀석이 들고 있는 별사탕은 이제부터 새로 만들어줄 겁니다. 바로 천사점토로. 사실 별사탕 만들기에 천사점토가 최선은 아니었는데요. 일단 제일 먼저 고려한 점은 무게였어요. 별사탕을 폼폼이와 팔에 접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무게가 무거우면 아래로 처지겠더라고요. 많은 고민 끝에 선택하게 됐습니다. 애니메이션 안에 등장하는 별사탕은 좀 평면적인 모습인데요. 이게 이대로 만들면 완성도가 덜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별사탕 이미지를 좀 참고해줬어요. 형태는 크게 벗어나지 않게 만들려고 노력했습니다. 중심을 잡아주고 돌기를 붙여줄 건데 레진으로 코팅해줄 거기 때문에 막 엄청 매끈하고 이쁘게 만들려고 애쓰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제 탑젤에 파스텔로 조색을 해줬는데 별사탕 자체가 설탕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너무 투명한 느낌보다는 약간 파스텔 계열이 어울릴 것 같아서 흰색을 많이 갈아줬다고 생각했는데 어우, 더 갈아야겠더라고요. 여러분은 더 넣으십시오. 조색한 탑젤로 싹 코팅 한번 해줬고요. 이게 컬러가 셀수록 돌기 부분의 흰 점토 표면이 너무 잘 보여서 덧칠하는 게 너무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돌기 부분은 미리 파스텔로 쓱싹 하고 레진으로 마무리해줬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훨씬 편했어요. 자, 이렇게 별사탕 완성입니다. 댓글 보니까 캐러멜 팝콘 같다고 하는 의견이 많았는데 진짜 그렇더라고요. 눈썰미가 다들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이제 이걸 연결해둔 손에도 붙이고 폼폼이 위에도 위치 잘 잡아서 붙여줬어요. 어때요? 많이 처지지 않았죠? 그러면 스스와타리 키링 완성! 오늘 영상 유용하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말아주시고요. 모두 재미있는 만들기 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